이론 강의 이십이 강 시장 실패에 대한 기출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기출문제집 팔십구 페이지 펴보시고요. 일 번 부동산 정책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래요. 기역번 공공재 외부 효과의 존재, 요게 시장 실패의 원인이 되는 것들이죠. 존재가 정부의 시장 개입의 명분, 근거가 된다. 맞습니다. 기역이 들어가야지 답이네요. 기역이 들어가야지 답이니까 하나밖에 제거가 안 돼. 참 씁쓸하네요. 그죠? 자, 니은번 부의 외부 효과는 사회가 부담하는 비용을 감소시키는 게 아니죠. 요 부의 외부 효과는 사회가 부담하는 비용을 증가시켜서 우리가 사적 비용하고 그 다음에 사회적 비용하고 사회적 비용하고 어느 게 더 커요? 사회적 비용이 더 커진단 말이에요. 왜? 사회가 부담하는 비용을 증가시키니까. 그래서 니은이 들어가면 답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기역번 제거되고 하나밖에 제거가 안 돼요. 자, 그러면 나머지 세 개를 딱 보니까 어, 다 알아야 돼. 다 알아야 돼. 자, 디귿번 보겠습니다. 부동산 조세는 소득 재분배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요게 이제 우리 부동산 조세론에서 굉장히 많이 기, 그 기출로 많이 나오는 지문입니다. 조세를 걷어서 소득 재분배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거를 우리가 어떻게도 표현할 수 있냐면 형평성이 좋아지는 거야. 그러면 형평성이 제고된다, 요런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요거, 요거 맞아요. 그래서 부동산 조세를 거두면 부자는 조금 세금 내서 가난해지고 그 세금 가지고 가난한 사람들한테 나눠주니까 빈부의 차이, 즉 소득 재분배 효과를 기대해서 형평성이 제고가 되더라 라는 거죠. 자, 디귿도 맞고. 자, 리을번 용도지역은 토지를 경제적 효율적으로 이용하고 공공복리의 증진을 도모하기 위해서 지정하는 게 용도지역입니다. 여기 공법에서 나오는 용도지역의 정의죠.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이 번 부동산 시장에서 시장 실패의 원인으로 틀린 것은, 자, 우리 시장 실패의 원인 네 가지 어떻게 나왔습니까? 어떻게 외웠어요? 요거 외부로 공공의 저, 불완전한 정보가 빠져나가니까 시장 실패지. 그렇게 외웠죠. 재화의 동질성은 완전 경쟁 시장의 조건 중에 하나죠. 그래서 답은 오 번이에요. 삼 번 외부 효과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번 외부 효과에는 외부 경제와 외부 비경제가 있다. 외부, 정의 외부 효과하고 부의 외부 효과가 있다는 얘기죠. 외부 효과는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경우도 있고 소비 과정에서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그 경제학 시간에 이 경제학을 좀 체계적으로 배우면 어떤 카테고리로 나눠서 배우냐면 이렇게 배웁니다. 생산 과정에서도 정의 외부 효과와 부의 외부 효과가 발생하고, 그 다음에 소비 과정에서도 정의 외부 효과와 부의 외부 효과가 생기거든요. 그런데 우리 시험에서는 그냥 중요한 게 이게 중요한 거죠. 우리 정의 외부 효과는 생산이건 소비를 하건 간에 과소, 과소 생산하고 과소 소비되죠. 근데 부의 외부 효과는 생산을 하건 소비를 하건 과다 생산을 하거나 과다 소비하게 된다. 이게 포인트예요. 이 우리 외부 효과, 이 공인중개사에서는. 자, 삼 번. 생산 과정에서 외부 불경제를 발생시키는 재화의 공급을 시장에 맡겼대요. 자, 그러니까 요거 지금 뭐 요거 부의 외부 효과죠? 근데 공급이래. 그럼 부의 외부 효과 공급 생산이니까 과다하겠네. 과다하게 생산된대. 그럼 요 자리에다 재화의 수요 또는 소비를 시장에 맡긴 경우 과다하게 소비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해도 맞는 거죠. 그죠? 자, 사 번. 외부 효과는 어떤 경제주체의 경제활동에 의도적이지 않은 결과가 시장 외부에서, 그러니까 시장을 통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시장 바깥에서 이런, 이런 결과가 일어나니까 외부 효과지. 시장을 통하지 않아서 다른 경제주체 후생, 후생은 이익과 손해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에 영향을 주는 것을 말한다. 틀렸어요. 그래서 답은 사 번이고, 토지 이용 행위에서 발생하는 외부 불경제는 토지 이용 규제의 명분이 된다. 자, 여기서 요, 요 말을 우리가 가장 많이 보는 표현은 이거예요. 자, 우리 외부 불경제, 요거 외부 효과니까 시장 실패죠? 시장 실패예요. 그리고 토지 이용 규제를 하는 주체가 누구예요? 정부죠. 자, 그러면 외부 불경제, 즉 시장 실패가 있기, 이런 외부 효과 같은 시장 실패가 있기 때문에 정부가 이런 규제, 정부가 시장에 개입하는 거죠. 이거 규제가 시장에 개입하는 명분이 된다. 이런 표현으로 우리가 계속 봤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표현을 조금 풀어서 쓴 게 오 번이에요. 사 번, 정부가 주택시장에 개입하는 이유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자, 그러면 우리가 정부가 개입하는 게 가장 큰 이유는 효율성을 개선하기 위해서입니다. 효율성. 근데 이 효율성이 어느 경우에 떨어지냐면 시장 실패 등이 있는 경우에 효율성이 떨어지고 그래서 정부가 개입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정부가 개입하는 거는 우리 경제학에서는 효율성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이 효율성을 제고하기 위해서 정부가 개입한다로 많이 배우지만 사실은 형평성을 위해서도 정부가 개입을 합니다. 형평성을 위해서도 정부가 개입해요. 근데 경제학에서 하도 요거를 강조하다 보니까 형평성 때문에 정부가 개입하는 게 맞나 이렇게 의문을 품을 수 있는데, 이거 형평성을 제고하기 위해서 정부가 개입을 합니다.
자, 볼게요. 그러면 주거복지의 복지의 측면에서 최소한의 질적 수준을 갖춘 주택이 부족하기 때문에 또는 지역별로 주택 보급률의 편차가 있는 거, 요거 두 개는 뭐하고 관련되어 있는 거냐면 형평성하고 관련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맞고 정부가 개입하는 이유. 이 번 주택시장에는 시장 실패의 요인이 있어요. 주택시장에는 시장 실패의 요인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왜? 주택시장은 불안정 경쟁시장이잖아. 주택시장은 뭐 부동성이라던가 개별성 등이 있기 때문에 불안정 경쟁시장이기 때문에 시장 실패의 요인이 있습니다. 뭐, 뭐 외부 효과도 있고 더 많지만. 자, 삼 번 개별 주택의 불량화는 주변 지역사회의 사회적 비용을 초래하기 때문이다. 자, 요거 요즘은 되게 좋은데 개별 주택이 불량화됐대요. 그러면 요거 때문에 부의 외부 효과가 발생해서 주변 지역사회의 사회적인 비용을 초래하게 되는 거죠. 그죠? 요, 요 개별 주택의 불량화가 부의 외부 효과를 초래한다. 그러니까 뭐 뭡니까? 이 요게 외부 효과가 일어나니까 시장 실패가 일어났죠. 그래서 요 효율성을 제고하기 위해서 정부가 개입한다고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여기에는 무슨 시장 실패라던가 그런 말을 안 넣고도 요 문장 하나로 아, 부의 외부 효과로 인한 시장 실패 때문에 정부가 개입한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아주 좋은 지문이에요. 사 번 주택시장은 시장으로의 진입과 퇴거가 자유롭기 때문이다. 아니죠. 주택시장은 시장으로서의 진입과 퇴거가 자유롭지 않아요. 시장으로서의 진입과 퇴거가 자유로운 시장이 뭐예요? 완전 경쟁 시장의 조건이잖아요, 이건. 그죠? 근데 우리 부동산 시장은 그렇지가 않죠. 그죠? 뭐 고가성이라던가 그런 것 때문에 진입 장벽이 매우 높은 시장입니다. 자, 답은 사 번이에요. 오 번 공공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공공재 소비에는 비경합성과 비배제성이 있다. 이거 잘 봐야 돼요. 비경합성, 비배제성. 이 번 공공재의 공급을 사적 시장에 맡기면 사회에서 필요한 양만큼 충분히 생산된다. 아니죠. 이게 공공재의 공급을 그냥 정부가 개입하지 않고 사적 시장에 맡기면 무임승차나 그런 이유 때문에 필요한 양만큼 충분히 만드는 게 아니라 과소 생산됩니다. 공공재는 과소 생산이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정부가 모자른 만큼 세금이나 공공기금으로 공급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사 번 공공재는 외부 효과를 유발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요, 요거 잘 보세요. 공공재는 외부 효과를 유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잘 보존된 산림은 공공재적인 성격을 또 지니고 있어요. 요거, 요, 요 잘 보존된 산림 누구나 다 가서 이용할 수 있죠. 그죠? 자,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 이 번. 육 번. 외부 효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부의 외부 효과에 대한 규제는 부동산의 가치를 상승시키는 효과를 가져. 자, 요거 잘 봐야 돼. 부의 외부 효과, 주변에, 주변에 무슨 공해 같은 거 있으면 가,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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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봐요, 여러분들. 여기에 요, 여기에다가 괄호를 한번 쳐봐요. 부의 외부 효과는 부동산의 가치를 상승시키는 효과를 가져옵니까? 요, 요, 요에 대한 규제라는 말을 빼고 읽으면 요거는 틀린 문장이죠. 왜? 부의 외부 효과, 공해 같은 게 있으면 부동산 가치를 하락시키거든요. 그런데 외부 효과가 일어나지 않게 규제를 가하면, 규제를 가하면 부동산 가치는 상승시키는 효과를 가져오는 거죠. 그죠? 요거 맞습니다. 이 번. 정의 외부 효과의 경우 비용을 지불하지 않은 사람도 발생되는 이익을 누릴 수 있어요. 자, 요 정의 외부 효과는 비용을 지불하지 않은 사람도 발생되는 이익을 누릴 수 있다는 게 뭡니까? 요거는 뜻하지 않게, 의도하지 않게, 의도하지 않게 시장 외부에서, 시장 외부에서 시장을 통하지 않고, 시장을 통하지 않고 이익을 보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만약에 얘가 이렇게 이익을 봤을 때 요 정의 외부 효과를 일으킨 자에게 거기에 대한 대가를 줬으면 더 많이 생산을 했겠죠. 그 돈을 가지고. 근데 이렇게 의도하지 않게 비용을 지불하지 않고 시장 외부에서 자기만 편익을 누리고 있고 돈을 안 줘. 요 정의 외부 효과를 이, 일으킨 그 뭐 소비자나 생산자에게, 그러면 어떻게 해요? 과소하게 생산 또는 과소 소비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비용을 지불하지 않은 사람의 이익을 누린다는 말이 의도하지 않게 시장 외부에서, 외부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왜? 시장을 통해서 이런 소비나 생산이 일어나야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렇죠. 시장이, 시장 실패가 일어나지 않을 텐데 시장 외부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니까 자원 배분이 제대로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삼 번. 지역 지구제나 토지 이용 계획은 외부 효과 문제의 해결 수단이 될 수 없는 게 아니라 요 지역 지구제나 토지 이용 계획이 정의 외부 효과는 극대화시키고 부의 외부 효과를 차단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될 수 없다는 틀렸죠. 답은 삼 번입니다. 사 번. 부동산의 부동성과 인접성은 외부 효과와 관련이 있죠. 요거 우리 총론 시간에 배웠던 거. 오 번. 부의 외부 효과가 발생하는 재화의 경우 시장에만 맡겨두면 지나치게 부의 외부 효과, 이건 지나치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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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산 또는 많이 소비될 수 있죠. 과다하게 되는 거죠. 칠 번.
공공재에 관한 일반적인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소비의 비경합적 성격, 비배제성, 비경합성이 있다 그랬죠? 맞습니다. 이 번 비내구재이기 때문에 뭐 이건 되지도 않은 소리고 정부만 생산 비용을 부담한다. 요, 요 말이 뭐예요? 공공재는 정부만 다 만든다. 이러면 틀립니다. 이게 왜냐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이 공공재는 과소하게 생산이 된다는 얘기가 가령 공공재가 사회에 백 개가 필요한데 이 중에 사적 시장에 그냥 맡기면 정부가 개입을 안 하면 이십 개 정도는 사적 시장에 과소 생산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정부는 한 팔십 개 정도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부만 만든다, 정부만 공공재를 생산한다 이러면 틀리는 거죠. 그래서 이 번이 틀렸어요. 자, 삼 번 무임승차 문제와 같은 시장 실패가 발생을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비경합성과 공공재는 비경합성과 비배제성이 있는데 요 특히 비배제성 때문에 무임승차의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비배제성에 의해서 비용을 부담하지 않은 사람도 소비를 할 수 있어. 요 비용을 부담하지 않은 사람도 소비를 할 수 있는 게 무임승차거든요. 그러면 이 결국 비배제성에 의한 무임승차 문제 등으로 인해서 시장 실패가 발생을 해서 그래서 시장 기구에 맡기면 과소 생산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정부가 개입을 해서 백 개를 채워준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오케이. 요거 아직 우리 시험에 나오진 않지만 그 다른 시험에 보면은 이 무임승차가 비배제성하고 관련이 있어요 라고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무임, 무임승차는 비배제성, 배죠, 배. 배가 영어로 쉽이잖아요. 무임승차는 경애하는 게 아니라 배하는 거죠. 뭐 요런 식으로 제가 암기하라 그럽니다. 이제 다른 시험에서는. 자, 아무튼 답은 이 번이에요. 이 번. 팔 번. 외부 효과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한 사람의 행위가 제삼자의 경제적 후생에 영향을 미치지만 그에 대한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는 현상이 외부 효과죠. 왜? 시장 바깥에서 이루어져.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얘기는 시장 바깥에서 이루어진다는 얘기예요. 시장을 통해서 일어나야지. 시장을 통해서. 그래야지 시장 실패가 안 생기는데 자원 배분이 효율적으로 돼서. 이 번. 매연을 배출하는 석탄 공장에 대한 규제가 전혀 없다면 그 주변 주민들에게 부의 외부 효과. 이 공해는 대표적인 부의 외부 효과죠. 맞습니다. 삼 번. 부의 외부 효과가 발생하게 되면 법적 비용, 진상 조사의 어려움 등으로 인해 당사자 간 해결이 곤란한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지금 이거 대표적으로 어떤 게 있습니까? 우리 어, 겨울 같은 데 되, 되면 옆 나라에서 중국에서 매연 엄청 날라오죠. 그래가지고 중국놈들이 우리보다 힘 세니까 우리나라에서 야, 니, 니네 때문에 막 숨도 못 쉬겠다 라고 따져도 얘네들이 무슨 소리야, 우리 그런 적 없어, 이렇게 딱 잡아뗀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에서 무슨 증거 같은 거를 갖다 내밀어도 난 모르겠는데, 아, 이렇게 하는 거죠. 미워 죽겠어 아주. 그죠? 자, 그래서 어 그랬는데 하물며 한번 생각해봐요. 국가 국가 간의 문제도 아니고 매연을 일으키는 공장들이 굉장히 많아. 그러면 과연 어떤 놈이 요 공해를 일으켰는지 그런 거를 진상조사하고 진상조사를 하더라도 정말로 얘가 했는, 했다고 자백을 받아내기 그렇게 굉장히 어렵단 말이에요. 협상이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매연과 같은 부의 외부 효과가 바, 발생했을 때 당사자 간의 해결이 곤란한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자, 사 번 부의 외부 효과를 발생시키는 공장에 대해서 부담금을 부과하면 생산비가 증가하기 때문에 이 공장에서 생산되는 제품의 공급이 감소하게 되죠. 자, 요, 요거는 무슨 얘기냐면, 예, 이 공장에서 가령 백 개를 생산을 하게 돼요. 백 개를 생산해요. 요거는 비용이 한 오십 개, 오십 정도의 비용이 드니까 백 개나 만들었는데 여기에다가 정부에서 부담금을 부과를 하면 칠십 원이 되면서 팔십 개 정도밖에 못 만들게 돼요. 왜? 왜냐면 오십에서 칠십으로 부담금만큼 비용이 늘은 거, 늘었거든요. 공장이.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 개수가 줄어들죠. 그러면 백 개 만들 때 공해가 백이었다면 팔십 개 만들면 공해는 팔십으로 줄어들게 되, 되겠죠. 자, 그래서 다시 외부 효과를 발생시키는 공장에서 부담금을 부과하면 비용이 생산비가 증가하기 때문에 공장에서 생산되는 제품의 공급은 감소하게 돼서 원래 백 개만큼의 과다 생산, 부의 외부 효과는 과다 생산이 일어났다가 부담금을 부여해 정부가 개입을 했죠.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시 과다 생산했던 거를 시장이 필요한 만큼 줄일 수 있는 겁니다. 오 번 새로 조성된 공원이 쾌적성이라는 정의 외부 효과를 발생시키면 공원 주변 주택에서 수요 곡선 좌측이 아니라 정의 외부 효과니까 수요가 증가해서 우측으로 이동하겠죠? 답이 오 번이네요. 구 번 정부가 부동산 시장에 개입할 수 있는 근거가 아닌 것은, 자, 여기서 요 저소득층의 주거 문제는 형평성이고요. 나머지는 다 효율성과 관련돼 있는 거고, 개발 부담금 부과는 시장 실패를 치유하는 정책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답이 오 번이네요.
십 번 외부 효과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외부 효과란 어떤 경제활동과 관련하여 거래 당사자가 아닌 제삼자에게 의도하지 않아 의도하지 않은 혜택이나 손해, 후생의 변화를 가져다 준다는 표현이랑 똑같은 거죠. 이게 이에 대한 대가를 이에 대한 대가를 받지도 지불하지도 않는 상태. 요게 외부 효과의 정의죠. 맞고요. 이 번 정의 외부 효과가 발생하면 님비가 아니죠. 님비는 요게 부의 외부 효과고 정의 외부 효과는 요게 핌피입니다. 핌피. 요게 P, I, 요게 please in my front yard. 어, 요게 내 앞마당이라도 내줄게라는 게 핌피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헷갈리시면 좀, 자, 이거 어때요? 피는 중요하죠. 정의 외부 효과 좋은 거잖아. 피, 내 피 같은 정의 외부 효과. <laughs> 이렇게 외우세요. 핌피 정의 외부 효과. 요거는 부의 외부 효과는 님비입니다. 요거. Not in my backyard. 내 뒷마당도 못 내줘. 요거는 front yard. 내 앞마당이라도 내줄게. 그런 거죠. 자, 삼 번. 인근 지역에 쇼핑몰이 개발됨에 따라 주변 어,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는 경우 정의 외부 효과가 나타난 것으로 볼 수 있죠. 자, 사 번. 부의 외부 효과를 발생시키는 시설의 경우 발생된 외부 효과를 제거 또는 감소시키기 위한 사회적 비용이 발생할 수 있다. 이게 뭡니까? 외부, 외부 효과가 발생했어. 그래서 외부 효과를 제거 또는 감소시키기 위해서는 정, 요게 정부가 개입을 한다는 의미거든요. 정부가 개입을 하면 오히려 후생이, 사회적 비용이 발생할 수 있다. 오히려 후생이 감소할 수 있다라는 거죠. 요거 아무튼 정부가 무슨 개입 그랬을 때는 사회적 후생이 감소할 수도 있다. 그럼 다 맞아요. 오 번. 여러 용도가 혼재되어 있어 인접지역 간 토지 이용의 상충으로 인하여 토지 시장의 효율적인 작동을 저해하는 경우 부의 외부 효과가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인접지역 간 토지 이용의 상충이래. 그럼 뭐 여기 학교 있는데 옆에 나이트장 있고 막 그런 거예요. 이러면 서로 토지 이용이 안 맞죠. 그러니까 용도 지역 지구제를 함으로써 부의 외부 효과에 부의 외부 효과를 막아주는 거죠. 요, 요 부의 외부 효과가 발생하는 걸. 자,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 자, 이 시장 실패에 대한 내용은 시장 실패가 있기 때문에 정부가 개입을 하는 명분을 주는 건데, 시장 실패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외부 효과 위주로, 그 다음에 공공재, 그 두 개 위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